안녕하세요. 파울라 가구 명가남입니다. 네, 저기 입구를 보시면 알지만 오늘 정말 많은 차량들이 사전점검 첫날이라 그래서인지 몰라도 끊임없이 이렇게 차가 많이 들어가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3일 동안 열리기 때문에 특히 또 뭐 주말에는 또 더 많이 오지 않으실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조경을 제가 직접 한번 걸으면서 동선을 따라서 한번 꼼꼼하게 한번 다 돌아봤는데 잘 해놨어요. 조경도 그렇고 아마도 뭐 동남지구의 또 대표적인 아파트가 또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하더라고요. 특히 사전점검이 끝나시면요, 저희 파울라 가구가 중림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중림동 144-4번지 치시면 바로 나오는데요. 청주에서 수입 가구 전문 할인점이기 때문에 뭔가 좀 차별적이고 또 좋은 가구, 그런 가구 또 만약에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사전점검 마치시고 파울라 가구까지 한 8분 정도면 오더라고요. 차를 타고 제가 해보니까 한번 오셔서 <laughs> 구경 한번 하고 가시는 것도 한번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